아, 이거 정 물었죠, 이거? 이러면? 아, 이러면? 다니엘이고 따로 조심해야 될 건 없을 것 같아. 아르다 있네. 카티야 위에 사람이 있긴 한데 합류할까 그냥? 봐봐. 일단 나 매우 걸었긴 했어. 너 와볼래? 죽어 이거. 아이씨. 언제 죽어 이거. 어이, 겁나게 빠르네. 어떡하겠니. <laughs> 엘레나한테 거리를 준 순간 사실 잘못이긴 한데 쉽지 않긴 하죠. 근데 원래 레파무스는 엘레나 상대한테는 웬만하면 죽기는 해. 저거는 피하기 힘들어 벌써. 와이씨, 이거는 좀. 아니, 절대 이거 거리를 주지마. 아, 저거는 네, 조금 아쉬운 게 맞다. 아이고, 죽었나? 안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저거는 근데 카티야 잘못한 게 맞아. 저거는 피하던가 거리를 안 주던가 둘 중 하나는 했어야 됐네. <laughs> 다니엘 두 번째 Q 맞는 거는 카티야 잘못이 맞습니다. 저거는 아쉽지. 카티야 거리가 엘레나 무수보다 걸어도 이동 속도가 훨씬 차이가 나요.
다시 마음을 다잡아 보자고요.
그치, 그치. 야, 근데 모사 5명인데 이거 맞냐? 빨리 와야 되는데? 올 거면 빨리 와야 돼. 양영, 양영. 양양 갈 생각해, 얘들아.
다시 마음을 다잡아 보자고요.
이거는. 그니까 이게 엘레나가 1km 그냥 뚜벅뚜벅 걸어와요. 그러면은 답이 없어. 그냥 이거 가자, 얘들아. 이건 갈 생각했어야 돼.
이 정도면 충분히 공격할
그러니까 이게 엘레나는 그냥 이스킬 쓰고 쭉 들어와. 그러면은 돌파가 되거든요. 다 와요, 저거.
이런 곳에도 사람들이 오는 건가요?
<laughs> 그게 노랗게 다 씁니다. 링크 썼고요.
먹어도 먹어도 시원하게
<laughs> <laughs> 그래요. 아, 고양이야. 그래 그래 얘들아, 뭐 반갑고 좋았다이.
제법 쓸만한 실력이네요. 필요한 건 다 챙겼었죠?
야, 오히려 여기 있다가 얀이 이제 갑자기 큐조 주고 올 것 같은데? 여기서 싸우면 위험하긴 하거든? 그냥 쳐 그러면은. 평타 안 먹을 수는 없다니. 와, 야, 연기가 가자. 아이씨. 네, 안 죽어요?
확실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평범한 청소는 아닌가 봐요.
<laughs> 아니 뭐 왜 이렇게 용감해 친구.
제법 쓸만한 실력이네요.
아이고, 아 그래 그래. 너 스펙터잖아. <laughs> 씨, 스펙터면은 뭐 죽는 줄 알았네. <laughs> 뭐 이 친구 뭐 기가 막히네. <laughs> 나가가면서 스킬 써주네. 그러게 말이에요. 근데 다 어떻게 붙던데? 우리 카티아는 엘레나한테 맞고 시작하던데? 이론상은 그게 맞는데 분명히 우리 카티아는 맞고 시작하더라고. 그래가지고는 이렘이 지켜줄 필요가 있어. 좀 약간 저 친구는 이게 좀 하평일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엘레나가 이게 그 거리 약간 뭐라고 해야지? 이렘가라. 이렘도 이게 상대방이 거리 잘해도 물어볼 수 있거든요. 얘도 돌파력이 있는 친구라서. 엘레나 같은 친구는 괜히 이렇게 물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런 게 그 아이덴티티인 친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약간 이것만 하는 친구라서 다른 거야. 원래라면은 이론상 저게 맞는데 엘레나는 또 무는 것만 하는 친구니까 무는 거는 또 기가 막히게 잘해 엘레나 유저들이.
조금 부끄러운데.
이론은 따지면은 넝농이 이미 2터 찍었다. 넝농이가 이론상 지금부터 승률 30% 찍으면은 10 가능하다. 보여드립니다. 진짜 거짓말 아니고. 아, 탱렘 최초 2터 넝농이 보여드릴게요.
필요한 건 다 챙겼었죠?
아이 진짜 이거 그냥
더 이상 재밌게 부릴 수는 없겠어요.
이대로 타면 되는 거 아니냐. 어? 잠깐만 얘들아 미안. 나 이거 먹고 갈게. 어차피 이거 늦었어.
친구가 될 수 있을
뭐야 저거 VLS 탔잖아. 안 탄 거 아니야? 수직 발사 안 났잖아.
좁은 길을 걸으면 마음이 편히 나요.
미안 내가 보였다 야. 어? 했네.
이걸 한번 받아들일 거죠.
한번 빼주고.
받아들일.
한번 빼주고요. 아우, 미안. 아, 얘 1틱으로 얘 죽네. 야, 진짜 아깝다. 아이작 죽었으면은 다 살아났을 텐데. 살리고 갑시다. 한 번 달만한데 진짜로.
다시 마음을 다잡아 보자고요.
얘네들보다 우리가 기동력이 좋아서. 아, 팔이 우리가 훨씬 길죠.
받아주세요.
아, 이거 정 물었죠 이거? 이러면? 아, 이러면? 아우, 방관. <laughs> 미안. <laughs> 미안. 이거.
준비가
아, 이 녀석들! 조심해야지! 아, 원래 이렇게 된단 말이야.
끝난
야, 이거 친구들 아주 그냥 용감한 친구들이요.
모양이네요.
<laughs> 아니, 이거 아이작이, 나부터 물면 어떡하니?
평범한 청소는 아닌가 봐요.
지난번 싸움에서는 이제 아이작이 애들은 돌아오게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
아, 역시 생판이 없는 게 조금 치명적이긴 하다. 싸움 잘 들을게요. 처음에 1타 빼주고 들어갈게요.
필요한 건 다 챙겼었죠?
아우, 그 바람이 너무 좋다. 아쉽네. 까비. 사회에서 있나? 아, 이거 못 치는다. 도망가야 돼. 여기 사람 너무 많다. 양장으로 역주행해야 되나? 공구? 학교공과 왔는데. 아, 이거 위클 먹으러 올 것 같은데?
다시 마음을 다잡아 보자고요. 다시 마음을 다잡아 보자고요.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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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빼야 돼.
이동할까요?
가자. 가기 싫어도 가야 돼. 가기 싫어도 가야 돼. 가기 싫어도 가야 돼. 아, 씨, 다행이다.
제법 쓸만한 실력이네요. 이쯤 되면 제가 고용하고 싶을 정도네요. 준비가 끝난 모양이네요.
할까요?
이쯤 되면 제가 고용하고 싶을 정도네요.
조금 부끄러운데.
아, 와, 식빵이 무슨 1초 만에 풀려. 야, 이거 여기서 잡아야 된다. 못 잡으면 희망이 없어. 그치, 그치. 다 사야 돼.
제법 쓸만한 실력이네요.
와, 씨. 아, 시간이 없구나.
이쯤 되면 제가 고용하고 싶을 정도네요.
제발.
하면 아무 일도 없을 거예요.
아, 너. 오, 6초 남았어.
청소하기 불편한 곳이 생겼네요.
먹거리 만들어줄게요.
내가 나 믿지? <laughs> 미안하다. 야, 6팀 했네. 이걸 6등 했네. <laughs> 저게. <laughs> 아, 기습은 잘했는데. 아, 그냥 쫓아가지 말걸. 아, 이거 1등판인데. 진짜 아깝다. 잘 싸웠는데, 애들. 아쉽네요. 라우라인데 저래 붙어있냐. 그건 맞긴 하는데 상대방도 약간 방심을 했네. 저희 와드 하나 박으면 됐을 텐데 어떻게 되고 있냐? <laughs> 개웃기네 진짜. <laughs> 약간 뻔하긴 했는데 오히려 상대방들이 이거를 그래도 상대방도 살았고 어떻게 보면은 그냥 저기서 당했다 생각하죠. 저기서 당할 수밖에 없는 위치였어가지고 저기는. 근데 또 상대방의 조합이 돌진이 너무 좋아서 내가 판단했어야 했어. 도망치자고. 내가 판단을 잘못했어 이거는. <laughs> 내가 저런 조합 힘들어. 저런 조합.